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매물TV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비밀매물TV 채널은 모두 계약 가능한 매물만 광고합니다. 계약은 중개사가 직접 현장 방문하여 작성하오니 지역에 관계없이 마음에 드시는 매물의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성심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촬영 등으로 연결이 바로 안 될 경우 매물번호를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휴일 관계없이 상담 가능하지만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만 상담이 가능하오니 참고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면소재지 내에 위치하여 생활권 좋은 담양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전라남도 담양군 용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십오 분 거리에 담양 아이씨가 있고 십 분 거리에 담양군청이 있습니다. 일 분 거리에 용면사무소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담양은 전라남도 북부에 자리하고 있으며 다양한 관광지와 즐길거리가 가득한 지역인데요. 광주와도 접근성이 좋아 광주 시민들이 주말마다 나들이 나가는 단골 나들이 지역입니다. 죽록원은 담양의 대표적인 관광지인데요. 대나무 숲이 넓게 펼쳐져 있는 아름다운 공원으로 청량한 대나무 숲속을 걸으며 자연의 평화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관방제림은 계절마다 색다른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이며 다양한 축제가 열려 즐길 거리가 많고 강바람을 맞으며 오리배를 탄 뒤 국수거리에서 국수를 먹는 관광객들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담양군 용면사무소 내에 위치합니다. 면사무소가 백오십 미터 거리에 있어 차량이 없으시더라도 마트 등 이용이 가능하며 면사무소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 차량이 없으시더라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이 분 거리에 담양호가 있어 드라이브하기 좋고 오 분 정도 더 들어가면 담양호 국민관광단지가 있어 용추폭포를 감상하며 데크길을 따라 산책을 하시고 식당들과 카페들이 있어 식사까지 해결할 수 있는 나들이 코스로 좋습니다. 마을 내 도로 정비가 잘 되어 있어 차량 통행이 수월하며 마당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해 차량 관리하시기 좋습니다. 마당에는 여러 가지 꽃나무와 과실수들이 자리하고 있는 넉넉한 텃밭 공간이 있어 원하시는 만큼의 충분한 먹거리 재배가 가능해 즐거운 전원생활이 가능합니다. 창고 시설이 별도로 있고 별채 뒤편에는 넉넉한 창고 공간이 있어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보관하시기 용이합니다.
대지 백이십사 평에 공부상 주택 연면적 십구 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도에 사용 승인된 목구조 주택이지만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고 증축을 하여 이용 중이십니다. 또한 주방과 욕실이 별도로 있는 원룸형 별채까지 새로 마련하시어 지인분이나 자녀분들이 편하게 쉬었다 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차량 없이도 시골 생활이 가능한 면소재지 내에 있는 매물로 이십오 분이면 광주 북구로 진입이 가능하며 많은 담양 관광지들이 인근이라 여유롭게 다니시기 좋고 가족들이나 지인과 함께 이용하기 좋은 주택입니다. 주택 마당 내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면사무소 옆 골목길을 걸어 들어가면 위치한 매물로 차량 통행이 가능하며 주택 마당에 주차가 가능해 편리합니다. 마당에 여러가지 꽃나무들이 가득한 매물로 주택 앞에 넉넉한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주택 뒤편에는 창고시설이 있고 주택 뒤뜰에는 장독대와 아궁이 시설이 있습니다. 별채 뒤칸에 물건을 보관하기 좋은 다용도실 공간이 있으며 별채 앞에 휴식 공간이 있어 티타임을 즐기시기 좋습니다. 별채는 원룸 구조로 되어 있으며 주방과 욕실이 있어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해 편리하며 지인이나 자녀분들이 오셔서 쉬었다 가시기 좋게 꾸며져 있습니다.
주택 외부는 리모델링 되어 있어 깔끔하며 수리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해당 매물의 총 면적은 백이십사 평이며 건물 연면적은 십구 평입니다. 지상 일 층의 건물로 방향은 거실 기준 동향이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본체 내부로 들어가면 거실과 주방이 있고 세 개의 방과 드레스룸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방, 그리고 하나의 욕실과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증축이 되어 있어 넓은 실내 공간이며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 수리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매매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으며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최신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사오니 부탁드리며 끝으로 모든 영상을 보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검색에서 동영상 아래에 있는 비밀 매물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을 누르시면 지역별, 금액별 필요하신 영상만 선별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목 처음에는 시군 지역이 적혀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또한 협력업체를 누르시면 지역별 지붕 수리, 인테리어 등 필요하신 정보를 제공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